안녕하세요. 금과 달러로 본 어, 투자 원칙. 부동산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. 이건 잘 들으시면은 여러분들이 이거는 짧게 제가 설명을 하지만 지금 달러가 약세라고 하고요. 금은 강세라고 합니다. 제가 항상 얘기했죠. 은행에다가 예금하는 거는 이제는 어, 멍청한 짓이다. 어, 그 이게, 이건 당연히 잘 알고 계시죠. 어쨌건 지금 현재는 정말 허리띠를 졸라맬 건덕지도 없이 힘든 시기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매일 어, 생업에 정말 열심히 종사하시고, 그 다음에 어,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어, 소비가 미덕이다 이렇게 하지만은 소비를 확 줄이시고, 간단히 말합니다. 뭐 소비가 있어 돌아가게 한다는 거는 국가가 해야 될 일이고요. 개인은 그런 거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. 어, 굉장히 전략에서 자기 자신부터 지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뭐 각자 도생 이런 얘기, 그 구차한 얘기를 안 하더라도. 그래서 제가 에, 부동산과 연관시켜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열심히 해서 이 돈이 백만 원이 생기든 이백만 원이 생기든 제가 수도 없이 얘기했죠. 금이나 달러를 사놔라. 예금하지 말고. 그러니까 백만 원 예금할 거를 백만 원 금 사놓으면 되고요. 백만 원어치 달러로 교환해서 어, 집에다가 저장해 놓으면 되는 겁니다. 그런데 현재 그 저도 뭐 내외 이런 거 그 정세는 제가 모, 몰라요. 그 경제학자는 아니니까. 그러나 달러는 약세, 금은 강세. 그럼 여러분 이런 상황일 때는 금을 사야 될까요? 달러를 사야 될까요? 국민의 아직도 팔십 퍼센트는 금을 사러 갑니다. 부동산이 막 지금 폭등하고 있죠? 이럴 때 부동산 살려고 뛰어듭니다. 분화방처럼. 똑같습니다. 달러가 약세이고 금이 올라갈 때는 그냥 제 얘기만 할게요. 저 같은 경우는 금은 쳐다도 안 보겠습니다. 달러를 사놓겠습니다. 항상 하는 얘기, 부동산이나 이런 금, 달러나 똑같다고 생각합니다. 쌀 때 사야 됩니다. 선점해 놔야 됩니다. 부동산을 제일 좋아하는 게 뭡니까? 아파트 살 때 싸고 좋은 거예요. 네? 싸고 좋은 거 사면은 그냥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달러가 약세라고 그러니까 쌀 때 사야 됩니다. 올라갈 때 사야 되면은 그래도 사도 됩니다. 제가 그때 얘기했죠? 지금 같은 폭등기에도 핵심적 아파트는 사도 된다고 제가 한두 달 전에도 얘기했습니다. 그러니까 사도 돼요. 어, 우리나라에서는 항상 이렇게 완만하게 어떤 경우든 하락하지는 않을 거로 보기 때문에. 그러나 편차가 있죠. 지역하고 지방하고 서울하고 편차도 있고, 또 강 건너하고 강 안 하고 도로 건너 안 하고 뭐 이렇게 부동산은 너무나 많은 편차가 있기 때문에 그건 개별적으로는 잘 알아서 하셔야 된다.
그래서 금과 달러로 본 부동산의 투자 원칙하고 똑같다는 얘기입니다. 항상 사람이 침체기 때, 조용할 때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. 그래야 눈에 안 띄죠. 막 시끄러울 때, 제가 그랬죠? 김포 파주 그때 그, 어, 뭐죠? 그, 어, 조정 대상지역에서 빠졌을 때 지금까지 달려가는 사람들은 하수다. 하수했잖아요. 그리고 규제가 됐으니까 떨어졌을 거 아니에요. 그리고 대한민국 아파트 가격은 링크돼 있다. 아, 카스제처럼 계급제다. 이런 몇 가지만 알아도 지하철역은 우선순위가 딱딱 있다. 그래도 충분히 투자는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. 가능한 게 아니고 성공하는 것입니다. 자, 오늘은 에, 그 금과 달러로 본 부동산에 연결시켜서 봐도 될 것입니다. 자, 어떤 경우든 우리가 생각을 할 때는 항상 아, 그 죄송해요. 제가 지금 <laughs> 속이 조금 그래서 아, 하여튼 그, 어, 그걸로 어, 판단해 보는 건 똑같단 말이에요. 어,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여러분들은 내가 지금 백만 원 있다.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 않습니까? 현금 부자. 돈 많은 사람들은요, 알아서 해요. 알아서. 알아서, 각자 알아서 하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, 우리가 이렇게 작은 돈으로 어, 시드머니, 종잣돈 해서 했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. 그보다 좀 더 커지면은 간단합니다. 주식 해가지고 잘하는 사람들도 저는, 저는 안 합니다. 그때 얘기했지만, 그러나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음, 잘하는 사람들. 그 사람들의 특징은 큰 종목만 해요. 어, 제가 또 개인적으로 제가 하실 분들, 제가 우리, 어, 어떤 형님도 계신데, 거기도, 어, 어떤 우리나라 최고 기업에 지금 계시는데, 친형. 근데 그분도 그래요. 큰 종목만 선택해서 길게 가져가면, 아, 주식은 실패할 확률이 없다. 똑같잖아요. 부동산도 핵심 지역을 길게 가져가면, 어, 실패할 확률이 없고, 두 번째, 부동산은 안 파는 거다. 그러나 부동산은 살 때부터 팔 때를 산정하고 사는 것이다. 자, 그래서 지금 좋은 얘기 다 나오는 겁니다. 아, 살 때부터 평생 안 팔려고 해도 팔 때를 산정하고 사는 거다. 어떤 사람들이, 아, 자기는 얘 다 키워놔서 학군이고 뭐고 필요 없다. 여, 여기에 역세권만 가까우면 된다. 그래서 제가 설득을 합니다. 그래도 학군 같은 것도 봐야 됩니다. 상대편을 입장을 생각해서 조망권도 마찬가지입니다. 조망권도 육 개월을 절대 못 갑니다. 한강이든 숲이든 뭐든 다 못 갑니다. 그러나 팔 대를 생각해서 그 사람들은, 어, 그 뭐죠? 화장발에 속기 때문에 팔 대를 생각해서 한강 조망권을 좋은 겁니다. 묘지가 있으면은 안 팔리는 것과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는 다 똑같은 이치가 돌아가는 거예요. 주식이나 금이나 달러나 부동산이나 투자 방식은 똑같다. 감사합니다.